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Super Junior입니다. 우리 Super Junior 어요. 가운데 쪽 가운데. 자, 됐습니다. 자, 일단은
항상 여러분들이 좀 기대를 하시고 계셔서 좀 매년 준비를 합니다. 매 슈퍼쇼마다 준비를 하는데 그때마다 이제 그 해에 가장 유행했던 뭐 걸그룹 내지는 뭐 다른 그룹 내지는 뭐 애니메이션부터 시작해서 영화 모든 걸 다 찾아봅니다. 근데 희철 씨가 사실 <laughs> 겨울왕국이 나왔을 때부터 나는 꼭 그 캐릭터를 해야겠다라고 작년부터 12월에 나왔나요? 그 겨울왕국이요? 네, 맞죠.
작년에 나왔죠. 예?
그때부터 자기는 꼭 안나를 하겠다고 저한테 계속.
겨울에 나왔죠.
그래서 그때부터 원래 희철 씨는 안나 캐릭터로 결정이 돼 있었고요. 그리고 그 얘기를 듣고 은혁 씨와 저와 상의를 했었죠. 그래서 아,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가자. 그래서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하나씩 계속 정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희철 씨가 안나를 하기로 했고 이제 다른 분이 이제 뭐 다른 엘사 그리고 뭐 올라프 뭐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하나씩 다 정하다 보니까 겨울왕국의 캐릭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고, 그리고 또 이제 한 명 하면 비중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벤져스 때도 그랬고 사실 어벤져스 때 상처를 많이 받은 우리 성민 씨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laughs> 어벤져스 캐릭터를 하나씩 다 고르는데 어벤져스 캐릭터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때 성민 씨가 했던 캐릭터가 생뚱맞게 황비용 캐릭터를,
황비용. 민머리였죠? 변발을 하고요, 제가.
예, 그때 저희가 공항 패션 때 포토 혹시 찍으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민 씨 표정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다 영웅인데 나만 대머리야 이러면서 막.
분명 본인은 그렇게 예, 보기 하기 싫다고 예, 썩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고 아마 했습니다. 그래서 이왕 이럴 거면 그냥 아예 다 같은 캐릭터로 하자 라는 결정에 멤버들에게 상의를 했습니다. 겨울왕국으로 다 같이 가자. 어떤 캐릭터로 갈래? 그랬더니 그럼 다 같이 엘사로 하지 뭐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엘사로 가자고 했더니 희철이 형은 난 안나로 할 거라고, 본인만 안나 할 거라면서.
아, 저 약간 불쾌했는데 제가 공익을 가기 전이었다면은 끝까지 곧 죽어도 나는 안나를 하겠다 했을 텐데 이제는 멤버들과 같이 융화되는 방법을 충분히 <laughs> 배웠기 때문에 저도 마지못해 엘사를 하긴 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겨울왕국의 아홉 엘사 콘테스트라는 컨셉을 가지고 예, 겨울왕국 패러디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자, 지금까지 슈퍼주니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Super Junior 어요.